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래가 안 틀어졌네. 잠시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미친 꿈에서 탈출하기라는 게임이에요. 지금 저는 꿈속에 들어왔는데 일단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야! <laughs> 나 치면 어떡해! 뭔 소리지? 여러분, 이게 뭔 소리죠? 어디서 바람 소리가 들려오는데 지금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 뭐지? 여러분, 저는 무서운 꿈에서 탈출하지 못했어요. 일단 다른 친구들이 하는 거 한번 봐볼까요? 이게, 아, 뭐야? 어머, 어머, 때린 소리 뭐야? 아, 이렇게 벽면이 이렇게 밀리는 건가? 저도 이거 게임 한 지 얼마 안 돼서 어떤 게임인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뭐야? 어떻게 살아남는 거지? 여기 밑에 차가 다녀서 저기 밑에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여기는 또 벽이 이렇게 나와요. 아, 여기 끄트머리 여기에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누가 자꾸 퍽퍽 때리는 소리 나. <laughs> 여러분, 여기는 꿈을 제조하는 M이라는 친구예요. 와, 잘생겼잖아? 잘생겼어, 여러분. 박사예요, 박사. 꿈을 제조하는 박사인데 지금 다닥다닥 다닥다닥 컴퓨터로 막 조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박사가 저희를 꿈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 꿈속에서 저희가 탈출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다 침대거든요. 위에 다. 여기에 잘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자, 아이고, 소리 좀 줄여야겠다. 아니다, 한 칸만 키울까요? 아니다, 두 칸. 됐다. 자, 이제 새로운 꿈이 시작될 거예요. 아, 이번에는 생존자가 3명밖에 없네요. 그만큼 금방 했던 맵이 어렵다는 뜻이겠죠, 여러분? 자, 이번에는 뭐야, 이거 뭔 집이네? 여러분, 다음 맵은 저희가 집에서 탈출하는 건가 봐요. 여기 집에서 어떤 괴상한 꿈이 일어날지 이제 꿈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들어갑니다, 이제. 자, 컴플리트 완성됐대요. 완료됐으니까 이제 꿈속으로 하나, 둘, 셋. 헉! 여러분, 저는 지금 이상한 꿈나라에 들어왔어요.
자, 일단은 어떤 이상한 일이 벌어날지 모르니까 막 돌아다녀서 피할 곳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이렇게? 뭐야? Module? Power overload? 뭐지? Dream power doubled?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뭐야? 뭐가 문제지? 헉! 용암이다! 여러분, 용암이에요! 용암! 저 여기 가운데 올라가야 되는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빨리 찾아야. 아! 와! 아! 여러분, 저 손이 뭐죠? 여러분, 쿨쿨쿨 꿈속에서 지금 해방이 된 푸딩제리, 이상한 꿈나라에서 지금 깨어났어요. 푸딩제리는 현실 세계에 왔는데 지금 꿈을 꾸고 있는 친구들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헉, 이거 뭐야? 아, 이 손가락을 피하는 건가 봐요. 이번 꿈의 주제는 바로 이 외계의 손과 용암을 피해서 생존하는 그런 건가 봐요. 와, 이거 너무 어렵잖아. 용암도 오고 저 손가락도 피해야 되는데 저거는 슈렉 손가락인가? 사람 손가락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손이 초록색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생존하려면 여기에 있어야 돼요. 여기. 여기에 있어야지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친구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친구야, 힘내! 힘내라고! 내가 지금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여기에 갇혀있는 것 같아, 지금. 뭐야? <laughs> 오. 자, 이번에 생존자가 되게 적을 것 같거든요. 이번 맵은 좀 난이도가 높았던 것 같아서. 자, 이렇게 친구들이 꿈에서 해방이 되고 탈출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꿈은 2명밖에 못 살아남았네. 다음 꿈은 뭐지? World! Kids World! 애기들 세상! 아, 이번엔 놀이터예요, 여러분. 이런 놀이터 어렸을 때 다들 가보셨어요? 이런 놀이터 되게 재밌는데. 막 공도 던지고 미끄럼들도 타고 이렇게 돌돌 돌아가는 거 위에서 이거 여기 걸어다니다가 발가락 끼면 진짜 아프거든요. <laughs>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자, 이번 맵은 이거예요. 근데 어떤 이상한 꿈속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날지 모르니까 조심해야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꿈속으로 빨리 들어갑니다. 여러분, 꿈속에 들어왔어요.
자, 이건 뭐야? 스피널. 이거 들어가 볼까? 와, <laughs> 여러분, 너무 어지러워. 여러분, 저 못 나가요. 못 나가요. 어떡해요? 저 이거 함부로 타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 빨리 올라가야 돼요. 어떤 괴물이 또 나타날지. 너 왜 나 밟고서 올라가는 거야? <laughs> 이 외계인 표시는 뭐지? 여기서 외계인이 나오는 건가? 뭐지? 여러분, 시작됐어요. 구왕, 구왕, 막 화면이 흔들리고 있어요, 여러분. 지진, 지진이다. 이번 꿈속에서는 지진이에요, 여러분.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이번에 꿈속에서 일어나는 거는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이 친구 간지나는데, 멋져, 멋져. 이 마스크 귀여운데? 이 친구 패셔니스타인데, 너, 친구야, 너 한국인이지? <laughs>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푸딩제리! 푸딩제리 조심해! 여기 부서지가, <laughs> 여러분 부서질라 그래요. 여러분. 끝났어, 끝났어. 여러분 살았어요. 여러분 살았어요. 오, 살았어. <laughs> 여기 올라가면 돼. 여기 이거 못 올라가나? 여러분 다 박살이 났어요, 여러분. 무중력 상태다. 무중력 <laughs> 상태다. 조심해, 조심해. 여러분 다 날아다니고 난리가 아니에요, 지금. 이런 일은 꿈속이라서 가능한 거겠죠, 여러분? 조심해. 자, 이번에는 좀 난이도가 좀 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많이 살아남았네요. 친구야, 너 죽었구나? 나는 살아서 여기 아래에 있는데. <laughs> 안녕. 친구야, 안녕. 나 밑에 있는데 나 올라갈 수가 없어. 나 왜 안 올라가지지? 왜? 됐다. 드림이 끝났습니다. 꿈이 끝났습니다. 친구야, 나와줄래? 여기 내 자리인데. 나 좀 자야겠다. 쿨쿨쿨 쿨쿨쿨. <laughs> 자, 이번 생존자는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6명이네요, 여러분. 이번엔 생존자가 예상대로 많았습니다. 엠박사! 춤도 추고 아주 여유로운데? 우리를 이상한 꿈속으로 보내버리고, 우리 여기서 탈출할 거야. 빨리 우리 내보내줘. 우리 꿈 그만 꾸고 싶단 말이야. 이 친구를 멈춰줘야 돼. 안 돼! 이 친구가 또 저희를 꿈속으로 뿅.
<laughs> 들어와 버렸어요, 여러분. 아, 이번 꿈속은 뭐야? 아, 뭐야, 여기 주유소인가? 여기 안 돼, 안 돼. 못 올라가. 일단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지 좀 유리한 것 같거든요. 일단 높은 곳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여기를 타고 올라가 주세요. 친구야, 너 몸 색깔이 되게 빨갛다. 너 홍익인간 아니? 홍익인간? <laughs> 되게 빨갛다, 너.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혹시? 이거는 그거예요, 여러분. 용암 같은데, 소리가? 소리가 용암 같은데, 여기 있으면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디서 오는 거지? 아마 여기 맵 뒤로 용암 벽이 다가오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주변에 약간 불구스름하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 용암이 닥쳐오고 있어요, 여러분. 조심해야 돼. 얘들아, 피해. 용암이 오고 있잖아. 여기도 오고 있어. 안 돼. 안 돼, 여러분. 피해야 돼요, 여러분. 용암이 오고 있으니까, 여기 지금, 여기 있으면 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점점 다가오고 있어. 어떡해? 여러분, 어떡하죠? 저 살 수 있을까요? 뛰어내릴까요? 뛰어내릴까요? 뛰어내립니다, 여러분. 제발, 제발, 안 돼! 제발, 제발, 여기, 여기. 푸딩제리, 넌 살 수 있어. 오, 여러분, 살았습니다. 오, 조심해, 조심해. <laughs> 자, 이번엔 이상한 꿈속에서 이번에도 살아남았어요, 여러분. 오호! 자, 그래서 오늘 해본 게임은 매드 드림, 미친 꿈에서 탈출하기라는 게임이었고요. 이렇게 푸딩제리는 이상한 꿈나라에서 벌떡 일어나게 됐고요. 결국 탈출을 하게 됐죠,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